네, 여러분, 오늘은요, 이 코로나 사태가 좀 빨리 종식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러면 코로나가 우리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러 왔는지, 세상에 나타난 모든 것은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 나타난 거예요. 마음을 인정 안 할 때 그 마음을 인정시키기 위해서 상황이나 인연이나 모든 것이 온다고 제가 늘 얘기하죠. 동영상에서. 코로나도 마찬가지죠. 인정 안 하는 마음을 인정시켜서 인정만 하면 그러면 물러가요. 순순히 인정하면. 근데 인정 안 하려고 하니까 문제죠. 왜? 너무 괴로운 마음이니까. 어떤 마음이냐고요? 수치. 자기 자신을 수치스러운 존재로 인정하는 게 너무 끔찍해요. 차라리 막 죽는 게 나아. 그래서 수치당하느니 차라리 죽겠어 해서 일본 같은 경우는 뭐 할복자살도 명예자살이죠. 막 이런 거 하고. 명예가 뭡니까? 명예가. 수치 안 느끼려는 게 명예예요. 이렇게 자주 나는 이런 사람이야, 명예로운 사람이야 하면서 수치 안 느끼잖아요. 내 무의식 속에는요, 존경받는 나, 명예로운 나도 있지만 수치스럽고 더럽고 비열한 나도 있거든요. 그 나, 수치스러운 나, 그 마음을 인정을 안 하려고 하니까 코로나란 존재가 와서 인정하라고. 죽어도 인정 안 할 때는 코로나 마음을, 그 수치를 안 느끼는 사람들이 주로 걸리거든요. 그걸 인정 안 할 때는 코로나가 들어와서 합체돼서 코로나 마음을 안 느낄 수 없게 돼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감염된 사람들이, 전염된 사람들이 어떻게 되죠? 격리되잖아요. 버림받잖아. 이건 뭐 부모한테도 버림받아요. 자식한테도 버림받고 핏줄이라도 버림받을 수밖에 없어. 거기다가 그렇게 앓다 죽었어. 여러분, 죽는 길에는 모든 게 용서되고 끌어안고 사랑하고 이러고 가지요. 그런데 죽는 길조차 저승길도 쓸쓸하게 가는 게, 수치당하면서 가는 게 전염병이에요. 코로나야. 죽고 나면 그 시신을 가족들이 못 봐요. 보면 전염될까봐 어떻게 합니까? 그냥 화장터로 가. 다 그 시신을 무슨 오물덩어리 취급하듯이 개돼지보다 더한 취급을 받게 되잖아요. 육체가. 그러면서 막 그냥 태워져 버려. 엄청난 수치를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하는 거죠. 수치를 무의식 속에 절대로 수치에고를, 버림받은 수치, 미움받은 수치, 죽임당할 뻔한 수치, 이런 수치를 하나도 안 느껴. 그러니까 다 버린 사람일수록 잘 걸려요. 수치 안 보려고. 응? 수치 보는 게 너무 두려워요. 모든 에고는. 수치 보는 게 제일 두렵고, 그래서 수치를 보면 너무 두렵고 그걸 버려버려요. 미워해, 수치를. 그래서 올까봐 미워해. 그리고 가식을 써요. 수치 없다고. 그래서 여러분, 가난한 사람이 부자인 척하는 거, 학벌이 낮은 사람이 학벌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건 자기가 학벌이 낮은 거, 이게 수치스러운 거야. 가난한 건 수치스러운 거야. 이런 에고, 수치 에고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수치 안 당하려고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천지 교인들이 그렇게 많이 감염이 된 이유는 물론 집단으로 모여서 한 게 있지만 무의식 속의 마음 입장에서 볼 때는 그들의 교세를 확장할 때 한 방법이 감추고, 감춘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 수치 없는 사람은 안 감춰요. 다 얘기해요. 나 감옥 갔다 왔거든요. 나 이러이러해서 바람 피웠거든요. 나 거지거든요. 돈이 없거든요. 수치가 사라지면 떳떳하게 얘기해요. 그런데 뭔가 감추면 수치 에고가 감추는 거야. 이건 수치스럽다고 생각해서. 18평짜리 아파트에 사는데 저 18평짜리 아파트에 살아요. 그러면 수치를 인정한 사람이에요. 수치를 느끼는 사람이야. 근데 인정 안 하고 싶은 사람은 18평 작은 아파트에서 사는 게 수치라고 느낄 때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저 38평 살아요. 막 이렇게 거짓말하고. 사람마다 그래서 기준이 달라요. 어떤 사람은 이게 수치라고 느껴. 근데 어떤 사람은 그게 수치가 아니라고 느껴. 예전에 제 친구 중에 하나가 제가 보기에 엄청 이쁜데 수치스럽대요. 자기 얼굴이. 그래서 늘 항상 뭐 이렇게 가리고 다니고 화장을 진하게 해. 그래서 얘 맨 얼굴로 다녀. 너는 진짜 청순해. 맨 얼굴이 이뻐. 그랬더니 자기는 자기 얼굴만 보면 너무 창피하고 못생겼다고. 기준은 자기 마음이죠. 자기 마음이 자기를 수치스럽다고, 외모가 열등하고 수치스럽다고 수치 주고 있는 거야. 이럴 때는 자꾸 가리죠. 응? 그래서 가식 쓰는 거, 거짓말하는 거 전부 수치가 하는 짓이에요. 그 수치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여러분 성폭행 당했어. 나 잘못 없죠? 나는 피해자인데도 그 성폭행 당한 날을 떠올리면 수치스러워요. 그러니까 그 날을 버려. 그 아픈 날을 버리고 저는 아무 일도 없었거든요. 막 이랬잖아요. 미투 운동의 중요성은 그 수치를 인정하는 데 있어요. 그래서 무의식이 치유되죠. 수치를 인정해야 그 다음에 당당해지고 내가 이렇게 아팠어요. 이럴 수 있는 거죠. 그 수치를 인정 안 하면 코로나가 와 하나가 아예 돼버려서 수치스러운 존재가 된다. 그래서 남한테 엄청 미움받는다. 코로나 걸린 사람을 미워하는 사람들은 다 자기 수치를 미워하는 사람이야. 밖에 있는 수치를 보는 거죠. 코로나 환자를 통해서 자기 수치를 보고 미워하는 거죠. 그래서 수치심을 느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세계 3차 대전이란 영상을 통해서 얘기했죠. 한국의 집단 무의식이 열리면서 그 다음에 외국도 지금 인류 집단 무의식까지 열려서 지금 난리가 났다. 그런데 한국인들은 두려움 수치를 조금 인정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두렵고, 요즘 한창 그랬잖아요. 막 서로 싸우면서 너무너무 두렵고, 또한 남을 보면서 서로 야당 여당, 응? 또 좌파 우파 막 서로 막 수치스럽다고.
그리고 한민족은 수치가 심한 민족이에요. 인격이 있고 어떻게 보면 마음이 크고 깊고 본성에 가까울수록 고등동물일수록 수치가 심하죠. 저기 저 우리 자운성가 고은원 앞마당에 있는 순돌이 개가 나는 왜 이렇게 수치스러운 개일까? 이렇게 식충이처럼 먹을까? 이러지 않잖아요. 수치 안 느끼거든. 근데 고등동물일수록 수치를 느껴요. 의식이 고양된 사람일수록 수치를 잘 느껴요. 별거 아닌데 부끄럽습니다. 이래요. 그래서 인격이 도야되고 의식 수준이 높아지고 존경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민족은 깨달은 조상의 후예이기 때문에 수치가 크죠. 그래서 자기 수치가 커요. 그런데 자기 수치를 느끼는 게 너무 괴로우니까 그게 살기가 돼서 공격해버려. 응? 그리고 심지어 이제 수치를 느끼는 분은 부끄럽다고. 남들이 무언가 잘할 때 우리가 못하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너는 왜 이거밖에 못해? 자기를 공격하면서 어우 창피해. 왜 이거밖에 못해? 이렇게 느껴주죠. 그런데 서양인들은 정말 수치를 인정 안 해요. 아니 우리나라를 보면서 열등감 수치가 올라와야 되는데 부끄럽다고 하는 것보다 박수쳐. 남을 인정하면서 우리 한국 잘한다 이렇게. 자기들 수치는 안 보고. 한국인은 어때요? 남을 인정을 잘 못해. 남 인정 잘 안 해요. 대신에 내 수치를 잘 느끼고. 남을 인정하고 내 수치도 잘 느껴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한국인이 더 열린 거예요. 수치까지 갔으니까. 지금 서양 사람들은 저 외국의 유럽인들 수치를 못 느껴요. 중국인들은 수치 자체예요. 그 공안 경찰인지 뭔지가 솔직하게 동영상 올리고 한 사람들한테 막 쫓아가서 강압하고 거짓말 가식으로 괜찮다고 하게 만들고 뭔가 숨기는 사회는 다 수치가 엄청 심한 사회라 아무리 문호를 닫고 해보세요. 바이러스가 창궐 안 하나. 북한이 코로나가 없다고요? <laughs> 그럴 턱이 없어요. 독재 국가는 그 자체가 수치예요. 사람을 이렇게 억압하고 인권을 그거 같은 수치가 없어. 마음을 절대 이해 안 해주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잘못하면 정부 잘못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야 수치가 없는 거예요. 그거를 하고 싶은데 무서워서 못해. 엄청난 수치죠. 마음을 인정 안 하는 수치죠. 마음 인정하는 게 수치인데. 솔직하고 투명해야지 수치가 덜한 거거든. 근데 북한처럼 폐쇄적이고 억눌려 있고 말 한마디를 잘 못하는데 엄청 수치스럽죠. 그래서 여러분 북한의 그 군인이신 분들, 그 높은 지위에 계신 분들 얼굴을 보세요. 그게 어디 높은 분들을 보입니까? 품이라고는 하나도 없잖아요. 왜? 수치 때문에. 수치가 심하면 뭔가 이렇게 굉장히 촌스럽고 뭔가 사람이 이렇게 열등하며 찌질한 파동이 나와요. 근데 그들이 그렇잖아요. 창궐합니다. 한 명 생기기가 힘들지 한 명부터는 무한 창궐이에요. 왜? 수치를 안 느껴주니까 그 수치가 네가 내 맘 이해해줘. 코로나도 마음이거든요. 수치를 너 안 느껴줘? 그렇게 싫어서? 너 대봐. 한번 그럼 내 수치를 네가 대봐. 수치의 존재가 대봐 하고 쑥 들어와요. 그래서 수치를 그냥 느낄 수밖에 없게.
우리나라 신천지에서 그렇게 많이 나왔듯이 수치 느끼라고. 수치를 안 느끼고 버린 민족이 많이 걸리는 거예요. 수치를 인정하면 이미 코로나가 다 수치를 순순히 인정해서 부끄럽습니다. 이렇게 인정하면 이제 가르칠 게 없어요. 그래서 훅 내려가. 들어갔다 하더라도 약하게 앓고 나가요. 여러분. 그래서 수치 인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마음으로. 그런데 수치 인정하는 게 굉장히 어렵죠. 자기 잘못 안 보려고 하잖아. 어? 나 틀렸다고 안 하려고. 일본? 일본 망해요. 수치 때문에. 절대 인정 안 하고 가식 쓰죠. 수치 안 느끼죠. 변명 핑계로 일관하죠. 남 무시하고 인정 안 하죠. 아주 다 갖췄어요. 큰일 났어. 응? 각성하고 참회해야 돼요. 수치 에고한테 엄청 당해요. 마음에게 엄청 당해요. 여러분 마음 인정 안 하면 그 마음이 엄청 나를 고통 줘요. 대신에 마음을 인정하면 수치를 딱 인정했더니 그 수치심에 그 에고가 그 마음이 우리를 축복했잖아. 세상이 다 우리를 인정하게 했잖아요. 하지만 안전하지 않죠. 세계는 전 세계가 일일 생활권이야. 우리만 안전하다고 전 인류가 막 저렇게 힘든데 안전하지 않죠. 그들의 마음까지도 이제 집단무의식, 인류의 집단무의식 열렸는데 그들의 마음까지도 내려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우리가 수치를 더 인정해야 돼요. 수치를 인정하고 그 수치가 나쁜 게 아니거든요. 근데 너무 싫거든. 차라리 막 자살하잖아요. 응? 사실은 노무현 전 대통령이 자살한 것도 뭡니까? 명예를 존중하시는 분이거든. 안타깝게도 아 그분이 마음 공부 잘하셨을 것 같아요. 저는 그분 좋아해요. 사나이답잖아. 멋진 구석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무의식 속에 수치에고를 인정 안 하니까 자기 수치를 딱 보려고 하니까 그거 별거 아니잖아. 그래 나 내 식구가 좀 돈 좀 힘들어서 썼다. 어? 어떡할래? 아이고 부끄럽습니다. 국민 여러분 앞으로 잘할게요. 이러면 될걸. 그게 그 수치가 올라올 때 그 마음 보는 게 너무 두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신 거죠. 너무 아까우신 분이지. 그거 외에는 수치 인정하는 거 외에는 사나이답고 어느 부분은 정도 많고 말씀도 역대 대통령 중에 제일 잘했잖아요. 그러니까 희생양이 된 거야. 뭐 이거 무차별이에요. 참 박근혜 전 대통령이 왜 못 나오는 줄 아세요? 뭐 안 풀어주고 뭐 수치를 인정 안 해서 본인이 지금 죄인이란 걸 인정해야 돼요. 죄인은 수치스럽지. 그러니까 계속 무의식 속에 수치를 인정 안 하고 그냥 대통령 박근혜만 붙들고 나는 대통령이었거든. 나는 억울하게 와 있어. 억울하다고 하는 때는 수치를 인정 안 하는 거죠. 내 무의식 속에는 대통령, 자랑스러운 존경받는 나 박근혜도 있지만 수치스럽고 이렇게 죄인이 된 박근혜도 있단 말이야. 미움받는. 그걸 인정해야 되는데 그걸 절대 안 보려고 하니까 더 수치 느끼라고. 수치 느낄 때까지 풀어주질 않습니다. 본래가 하는 거죠. 모든 게 잠재의식이라는데. 마음으로 인정해야 돼요. 제가 막 안타까워. 어떨 때는 정말 <laughs> 가르쳐주고 싶어 막 가서 그걸 인정하면 부끄럽습니다. 이렇게 일국의 대통령이 죄인된 몸이 돼서 너무 수치스럽네요.
여러분 감옥 간다는 건 최고의 수치잖아. 현실을 부정하는 거야. 난 대통령인데 억울하게 당한 거지. 자꾸 지금 현 상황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게 마음 공부죠. 지금 현실을 창조한 게 내 잠재의식이지. 내 잠재의식에 수치가 있으니까, 무의식에 수치가 있으니까 존경도 크고 수치도 커요. 그러니까 큰 존경받는 대통령까지 했다는 건 어마어마한 수치가 있는 거예요. 그 수치를 당하는 거죠. 역대 모든 대통령이 어때요? 말로가 안 좋다. 왜? 어마어마한 존경이 있으면 수치가 있는데 수치를 인정 안 하신 거예요. 다. 존경만 인정하고, 그러니까 수치한테 당해서 수치 느끼라고 말년이 그렇게 비참하고 힘드신 거야. 존경받는 나만 인정하지 말고 수치스러운 나. 대통령도 수치가 있지 왜 없습니까? 어? 댓글에 대통령들 전부 뭐라고 얘기합니까? 막 입에 담지 못할 욕을 하면서 할 때는 내가 대통령이니까 욕먹어도 난 자랑스러운 겁니까? 마음이 어때요? 수치 올라오지. 욕먹으면 대통령부터 저기 아래, 응? 맨 꼬맹이같이 다 수치 올라와요. 마음은 평등한 것. 서러움은 누구? 대통령 서러움은 질이 좀 높고 아랫사람 서러움은 질이 낮습니까? 똑같아요. 빈부귀천이 없어. 마음은 평등해요. 어찌나 공평하고 평등한지 누구나 그 한 자락의 마음으로 그 염력으로 죄와 벌도 다 받고 그 마음은 똑같이 고통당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 인정해야 돼. 누구나 무의식은 똑같아요. 응? 그래서 사회적으로 열등한 약자라고 하시는 그런 장애인이라든가 약자분들도 마음을 아름다운 마음을 쓰면 존경받잖아요. 존경합니다 하잖아요. 존경받는 나가 있는 거죠. 응? 자꾸 현실을 보지 말고 마음을 보면서 해야 되는데 마음에는 다 있는데. 그래서 수치 인정하는 게 급선무예요. 수치가 인정이 안 돼서 빨리 이게 코로나 종식이 안 됩니다. 코로나는 수치거든요. 그래서 코로나 걸리면 암보다 더한 수치지. 암은 그래도 죽을 때 사랑하고 끌어안아주고 힘들다고 그러고 이러지. 어떤 수치가 이거보다 더한 수치가 있을까요? 저승 가는 길도 식구들 얼굴도 못 보고 혼자 가야 되고 격리돼서 무슨 자기가 완전히 병균 덩어리잖아. 병균 세균이잖아요. 아무도 옆에 오면 막 <gasps> 날 그냥 뭐 피하도 피해. 응? 송충이 뱀 이거보다 더 피해. 이거를 이런 수치가 있어요. 이런 수치스러운 내 마음을 인정해야 됩니다. 여러분. 응? 그 마음을 우리 마음 공부 하신 분들은 그 마음 인정하는 거 멘트 많이 알려줘서 잘 아시죠? 나는 열등하고 수치스러운 여자입니다. 열등하고 수치스러운 남자입니다. 잘 알죠? 근데 이때도 수치 안 느끼려는 사람들은 수치가 안 올라와요. 안 느껴져요. 입으로만 소리로만 해요. 이런 분이 있어요. 그러면 내가 제일 수치스럽다고 생각하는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무능한 사람이 제일 수치스러우면 자기의 무능했던 기억을 떠올린 다음에 나는 무능해서 수치스러운 여자입니다. 나는 돈을 못 벌어서 수치스러운 남자입니다. 나는 못생겨서 수치스러운 여자입니다. 인정하시는 거예요. 저는 수치 한참 청산할 때 무의식 들어가니까 제가 저희 엄마 뱃속에서 저희 엄마가 저를 탁 보는데 벌레 보듯 보더라고요. 아니 자기 자식을 처녀가 임신했다 손 치더라도 뭐 얼마나 얘가 더럽고 수치스러운 존재, 얘 때문에 내가 수치당할까 봐 두려운지 저를 딱 인식하는데, 아니 이런 송충이같이 벌레 같은 애가 여기 왜 들었어 이렇게. 정말 제가 쓰레기 같은, 버려야 되죠. 냄새나서 버려야 되는 쓰레기로 저를 쓰레기 마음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음 인정이 멘트한 게, 엄마가 나를 쓰레기로 보는 나는 수치입니다. 나는 수치스러운 존재입니다. 쓰레기처럼 수치스러운 존재입니다. 제가 이렇게 하면서 수치를 느꼈어요. 정말 쓰레기를 보는 순간 제가 그 마음이 들더라고요. 너는 얼마나 수치스럽니? 인간은 어쩌다 수치당해도 힘든데 너는 날마다 쓰레기라고 버림받고 냄새난다고 코치고 너를 무시하고 능멸해도 너는 그렇게 다 받아들이고 내가 너 인정할게? 내 마음 안에 있는 쓰레기 마음 인정할게? 하면서 제가 그 멘트했던 기억이 나요. 그러면서 그 수치. 응? 여러분 수치가 어디 있습니까? 사실 수치 없는 거예요. 수치 버리고 나면 수치가 본시 없던 거인 줄 알아. 근데 수치를 갖다가 자꾸 안 느끼려고 그러고, 또 수치가 있으면 이렇게 뭔가 끌어다 대야 수치를 간신히 느끼고 홀로 존재하게 안 해요. 끌어다 대서 쓰레기 같아서 수치스럽고 돈 못 벌어서 수치스럽고 무능해서 수치스럽다고 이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는 그냥 수치가 수치일 뿐, 내가 그 수치를 홀로 있게 안 해서 무엇 때문에 수치스럽다고 자꾸 수치에다 이유를 갖다 붙여. 난 학벌이 나빠서, 난 외모가 이래서 이래서 수치가 사라지지 않는 거를 허상을 붙들고 있다는 걸 나중에 알게 돼요. 두려움하고 똑같죠. 그래서 수치를 계속 느끼다 보면 나중에는 나는 수치심입니다. 그럼 그냥 수치 올라와요. 그래서 느껴주면 수치가 이게 없는 존재라는 걸 알게 되지. 응? 그래서 수치가 수치가 아님을 알고, 수치가 공함을 알고, 수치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서 어떤 것도 수치가 없고, 어떤 것도 존경할 만한 것이 없고, 더럽고 수치가 거짓임을 알 때 그 깨달음인데, 코로나가 적어도 안전하다, 안 걸린다 하는 상태는 언제부터냐? 이 잠재의식이 수치를 느낄 수 있을 때, 그때는 이미 느끼고 있는데 거기 왜 들어와요? 느끼라고 들어오는 거다. 하도 인류가 수치를 안 보고, 남 비난하고 수치 주면서 자기 수치 안 보고, 또 그 수치심은 다 버리고 뭐 존경, 명예, 자랑스러움, 우월감만 붙들고 있으니까 보라고 자꾸.
인격도야 하라고 알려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치를 느낄 수 있는 분이면 잘 안 걸려요. 그러니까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자꾸 마음 인정의 멘트. 나는 이러이러해서, 일단은 붙이세요. 왜냐하면 그냥 나는 수치스러운 여자입니다. 잘 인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현대인은 어찌나 수치심을 버렸는지. 나는 이러이러해서 자기가 제일 수치스럽다고 느끼는 상황이나 문구를 앞에 붙이고, 나는 개돼지 같아서도 좋고, <laughs> 나는 송충이 같아서도 좋고, 나는 쓰레기 같아서 좋고 넣고 뭐뭐뭐뭐한 수치스러운 여자입니다. 수치스러운 남자입니다. 또는 학교에서 왕따 당하는 학생은 나는 왕따 당하는 수치스러운 존재입니다. 자기 상황 갖다 대면 잘 느껴져요. 나는 빚만 있는 수치스러운 존재입니다. 이걸 인정하면서 자꾸 마음으로 수치를 인정하고 느끼면 여러분 코로나로부터 안전해요. 물론 마스크 쓰고 하시지만 마음 안에서 볼 때는 거의 8, 90% 이상 방역이 되는 거예요. 정말입니다. 제발 좀 느껴주세요. 느껴주시면 우리 모두는 하나예요. 집단 무의식 안에서. 그리고 인류 모든 무의식 속의 수치를 우리가 분담해서 많이 느껴줄수록 빨리 내려가. 이게 내려가야 저 서구인들 마음을 하나도 모르고 안 느끼는 사람들이 그쪽의 집단 무의식까지 열려서 그들이 드디어 수치를 느끼게 돼요. 그들이 수치를 느끼게 될 때 그때 비로소 코로나는 종식이 돼요. 그들 지금 수치 안 느껴. 마스크 끼는 게 뭐 창피하다고? 마스크 끼는 게 어쩌다고 하면서 안 끼고 막 밖에 나 도로 다니고. 응? 그리고 한국 잘한다고 박수만 치고 자기들이 얼마나 수치스러운지 안 보고 우리는 못해 이러면서도 수치는 안 느껴. 못하는 자기들이 수치스러워야 되는 거예요. 또 안 느껴주잖아. 그래서 우리가 더 느껴주면 그들 이제 조금 이따 부끄럽습니다. 한국 수치스러워요. 가르쳐주세요. 이러면서 수치 느껴야 돼요. 응? 우리에 대한 존경심을 느끼니까 조금 이따 수치를 느낄 수 있는데 그 수치는 밀어넣어야 돼, 우리가. 그래서 한 분이라도 더 수치를 느끼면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고요. 그리고 빨리 이 코로나 사태 종식됩니다. 마음에서의 원리예요. 이거 갖다 또 시시비비 걸지 마십시오. 저는 마음 전문가로서 무의식 속에 그 마음이 수치가 만들어내는 상황이 이 코로나를 종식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고, 그 마음을 인정하고 느낀다면, 그러면 빨리 내려간다는 거. 내가 보호받는다는 거. 코로나의 말을 들어줘야, 상대의 말을 들어줘야 상대가 빨리 가지요. 어린아이가 와서 엄마 나 돈 좀 줘 그랬을 때 돈 주면 빨리 가죠. 근데 못 들은 척해. 그럼 계속 와서 돈 좀 줘 하죠. 똑같아요. 코로나가 수치 느껴 하고 왔어. 내 마음 좀 이해해줘. 코로나는 수치의 마음이니까. 전염병 마음. 근데 안 느껴줘. 그 마음을 안 느껴줘. 그럼 계속 오지요. 느껴줘. 느껴줘. 그러다 쑥 들어오지요. 그래서 코로나 자체가 돼서 이제 느껴봐. 느껴지니? 해서 충분히 느끼게 하고, 그래도 안 느끼려고 그러면 죽음까지 끌고 가요.
죽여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느껴줘. 그제서야 막 아유 나 병 걸려서 아이고 수치스러워 아이고 외로워 이러면 이제 면역력이 이게 병이 치유되면서 나가는 거예요. 이게 마음의 순서야. 그래서 걸리기 전에 빨리 느껴주시는 게 정답이죠? 우리 견성현님들은 잘 알아들으실 거고, 우리 일반 아직 공부 안 하신 분들도 꼭 해보십시오. 해보시는 게 아니라 하셔야 돼요. 하셔야 안전해요. 여러분, 남녀노소 빈부귀천이 없어요. 전염병에. 앞으로 이런 전염병 더 센 게 계속 올 거예요. 수치 느끼라고 더 올 거예요. 면역력이 떨어진 사람은 다 죽게 돼 있어요. 오늘 아침 뉴스에 보니까 뭐 스페인 축구협회장? 그 권력 있고 이런 분들, 그분도 죽었어요? 막 죽어나가요. 돈이 있다고 코로나 안 들어옵니까? 수치 안 느끼면 들어옵니다. 여러분. 의사 선생님도 꼼짝 못하는 게 코로나예요. 걸리면 잘못되면 죽어요. 그렇죠? 자만하면 안 되죠. 자만하면. 그래서 제 조언을 들으시고 돈 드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뭐 돈이 듭니까? 뭐가 듭니까? 그렇죠? 해서 안전해요. 그리고 그 수치를 인정할 때마다 나는 겸손해지고, 그래서 알고 보면 오만한 인간에게 코로나가 겸손함을 가르치려고 이렇게 아주 아주 작은 바이러스 앞에서도 목숨을 잃는 인간이란 존재가 얼마나 나약한지, 약자의 수치를 인정하라고, 그래서 겸손해지라고, 하늘이 무서운 줄 알라고 보내는 경고예요. 제발 좀 내가 이렇게 약하고 수치스러운 존재라는 거 인정해야 돼요. 왜 인정 안 하십니까? 인정해야지. 왜? 코로나한테 벌벌 떠는 내가 수치스럽죠. 그 약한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한테 벌벌 떨잖아요. 그건 빈부귀천, 뭐 학식이 안만 높고 소용없어요. 내가 안 죽는다고 누가 보장합니까? 내가 이게 수치잖아. 인정하셔야 안전합니다. 인정할 때, 마음으로 인정할 때 마음은 복을 줘요. 빨리빨리 인정해서 여러분 우리 복 받읍시다. 빨리 이 세계 3차 대전에서 인류를 구합시다. 우리 한민족이 제일 마음을 잘 느끼니까 대한민국을 먼저 구하고 코로나로부터, 그리고 인류를 구하는 이 길에 동참해서 자기의 수치를 겸손하게 마음의 수치를 인정해서 수치심 느껴주고, 인간이 이렇게 작고 약한 수치스러운 존재란 거 인정해서 교만함, 오만함 버리고 겸손함을 회복합시다. 마음의 겸손을 회복하는 우리 민족이 됩시다. 그러면 인류가 따라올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코로나를 어떻게 하면 마음 안에서 빨리 극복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팁을 드렸어요. 너무나 쉽고 간단하지만 아주 아주 강력한 방역책이에요. 정말로 그래요. 정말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꼭 실천해서, 특히 어디 사람 많은 데 가거나 코로나가 많을 것 같은 데 가면 꼭 수치스러운 겸손한 존재가 되면 절대 안 걸려. 오만해서 가식 쓰고 집착 쓰고 절대로 인정 안 해. 수치를. 나 잘났어, 우리 단체 잘났어. 그리고 거짓말해. 거짓말 하는 분들 빨리 고치세요. 가식 쓰고 아닌 척하는 때 그게 수치예요. 그거 빨리 인정하셔야 돼. 안 그러면 훅 들어옵니다. 그럴 때 이걸 쓰는 거예요. 그렇게 막 수치파동 많고 이런 데 갈 때 마스크를 썼잖아요. 그 안에서 나는 수치스러운 존재입니다. 나는 약하고 열등하고 수치스러운 존재임을 인정합니다. 나는 무능해서 수치스러운 존재입니다. 나는 이러이러해서 수치스러운 존재입니다. 나는 코로나 바이러스 앞에서도 벌벌 떠는 바이러스보다 못한 수치스러운 존재입니다 하면서 수치심의 마음을 느껴주는 게 중요해요. 그냥 입으로만 얘기하면 안 됩니다. 마음으로 수치심을 정말 느껴줄 때 방역이에요. 이렇게 이미 느끼니까 안 들어와요. 너는 느껴줘? 이러고 안 들어와요. 엄청 중요하니까 제가 다시 설명합니다. 갈래다가 또 설명해. <laughs> 제가 아니 내가 안타깝고 염려되니까 갈래다가 이제 끝났습니다 할래다 또 설명하잖아 제가. 그쵸? 안타까운 엄마 마음이에요 여러분. 진짜로. 응? 제 말대로 해보십시오. 자 여러분, <laughs> 마음의 구제책입니다. 꼭 수치 에고 인정하셔서 안전한 여러분 되시기 바래요. 빨리 우리 코로나로부터 탈출합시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